지금부터는 장갑 끼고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. 근데 그 전에 지금 장갑 끼고 한번 사용을 해보면, 근데 이걸 설, 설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설정을 안 해도 장갑 끼고 해도 화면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지금 근데 잘 안 되죠. 지금 보시면, 네, 분명히 제가 손가락으로 지금 닫고 움직이고 있는데도, 네, 화면 잘 안 넘어갑니다. 지금 안 넘어가죠, 분명히. 근데 지금 이걸 설정을 해서 제가 진짜 완전히 장갑을 끼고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는지를 살펴보도록 할, 할 겁니다. 보통, 보통 사용되는 그냥 가죽 장갑이고요. 설정에 보면, 설정에 보면 내 디바이스의 디스플레이 가장 하단에 보면은 네, 노, 높은 터치 감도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걸 체크를 하면, 어, 장갑을 착용한 상태에서도 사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요. 체크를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장갑을 끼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화면 넘어가고요. 네, 지금 잘 넘어가죠. 아까 똑같이 쥐고 하는데도 넘어갑니다. 지금 장갑을 안 벗고 해볼 겁니다. 지금 웹서핑 실행시키고요. 그리고 뭐 지금 네, 제 블로그 한번 띄워보고 지금 화면도 넘어가고요. 근데 뒤로 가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. 만약 제가 프로필 눌렀을 때 이 상태에서 뒤로 가고 할 때 있을 텐데 아래쪽에 뒤로 가기 버튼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장갑 끼고 되는지를 묻는 분이 있었는데요. 해보면 뒤로 갑니다. 네, 됩니다. 이걸로도 아래쪽 버튼도 다 되고요. 그러니까 홈 버튼 꼭 눌러서 뒤로 갈 필요, 어, 홈으로 가서 시작할 필요 없이 제가 프로필 눌렀다가 뒤로 가기 누르면 뒤로 갑니다. 네, 지금 뒤로 가기도 되고 메뉴도 되고요. 네, 홈은 당연히 누르면 되겠죠. 그래서 완전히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다 제어가 됩니다. 네. 엄청 두꺼운 장갑을 끼고 있으면은 못 끼는데요. 그게 아니라 어디는 가죽 장갑을 보통 많이 쓸 텐데 면 장갑이나 가죽 장갑을 쓸 텐데 그 경우에는 다 됩니다. 실행도 되고요. 어, 인터넷 실행시켰다가 네, 뒤로 가기, 뒤로 가기. 네, 지금 제가 댓글 눌렀다가 뒤로 가기. 네, 잘 됩니다.